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흘려야 할 피가 필요하다면.
그 데일 카네기라는 분이 대가를 바라지 마라라는 글에서 어, 감사하는 사람은 지극히 적다. 이것이 정상적인 것이다. 자연스러운 것이라 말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예수님을 예로 드는데요. 어, 예수님께서 열 명의 문둥병 환자를 고쳤지만 그 중에 한 명만 예수님께 감사하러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열 명에게 선을 베풀었다면 한 명 정도 감사할 거니까 그 정도 기대하라고. 열 가지 선을 베풀었다면 그 열 가지 선을 베푼 거 가지고 한 번 정도 감사하다고 말 들을 거니까 그 정도 기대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야지 내가 상처받지 않고 내가 힘들지 않는다. 예수님도 열 명 가운데 한 사람으로부터 감사함 받은 그게 다 아닙니까? 그게 보통 십분의 일의 원칙이다. 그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감사를 해야 되는 사람은 어떨까요? 감사를 받아야 되는 사람은 이제 십분의 일로 수준을 맞추면 되는 건데, 이제 감사를 해야 될 사람은요. 그럼 감사해야 될 사람도 십분의 일로 낮춰가지고 <laughs> 감사하면 될까요? 왜냐하면 할 일이 많잖아요. 도와달라고 해서 도움이 해결됐다면 또 다른 문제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럼 뭐 해야 될 일은 뭐 계속 산적해 있는데 그거 빨리 하는 게 낫지, 감사하다고 뭐 표현하고 전화하고 바쁜데. 성경은 뭐라 가르칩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라고 가르쳐요. 하나님의 행해 주신 모든 것을 잊지 말고 감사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예배 드릴 때마다 감사해라. 왜요? 감사는요, 이상한 속성이 있는데 감사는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돌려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 명 중에 한 명만 예수님께 감사를 갔다가 감사하고 난 다음에 빈손 들고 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을 받고 온 겁니다. 자, 이게 감사가 갖는 특별한 속성입니다. 감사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더 풍성해지고 더 부요해지고 더 많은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감사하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감사하다 보면 이건 축복 아닌 줄 알았는데 이게 축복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기다려야 됩니까, 여러분? 기다림을 한번 감사해 보십시오. 나중에는 기다림이 얼마나 큰 축복인 줄 알게 됩니다. 약합니까? 약해, 몸이. 그러면 약한 걸로 인해 하나님께 한번 감사해 보십시오. 이 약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는 보이지 못했던 것, 그동안 그것을 보게 하는 시력을 허락하는 게 감사합니다.
놀라운 거죠. 특별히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목록들을 쭉 정리해보면 지난 일 년 동안 해왔던 걸 쭉 한번 정리해 보십시오. 그러면요, 하나님의 지속적인 돌보심이 있었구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그냥 지나가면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있는 자는 더 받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 빼앗긴다 그랬는데 이게 바로 감사를 두고 하는 말이에요. 감사하는 자는요, 계속 이것도 축복 저것도 축복, 이야 이것도 축복이구나, 내, 내가 축복 이렇게 많이 받았구나 알게 되고요. 감사를 하지 않는 사람은 계속 염려, 두려움, 불평 있는 것까지도 빼앗깁니다. 이번 주 목요일 나오실 고은 목사님, 이분은 시인이시기도 합니다. 인생 순례자라는 시가 있는데요. 고통도 있었습니다. 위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허락하신 땅에 이 세상 어디라도 좋기만 합니다. 저는 그 다음 구절이 제일 좋습니다. 얻고 뒤돌아서면 잃었고, 잃고 뒤돌아서면 또 얻는 것. 근심 없이 살아갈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에게 없는 것 내게 있어 부끄럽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있는 것 내게 없지만 배울 수 있어 감사하고, 그들에게 있는 것 내게도 있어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다 당신을 향해 떠나는 이 땅의 나그네입니다. 여러분 이렇습니까? 괜찮습니다. 뒤돌아보면 또 하나님께서 더 좋은 걸 예비해놓고 계신 거죠. 얻었습니까? 괜찮습니다. 남에게 나누라고 주신 거니까. 그런데 감사하는 사람만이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한 분은 말했습니다. 감사가 있는 곳에는 믿음이 식지 않는다. 항상 여러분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은 믿음이 건강하고 오래갑니다. 근데 언제 믿음이 식은지 알고 있냐, 알게 되냐면 내 감사가 줄어들 때, 그때 우리는 그때부터 시험에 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어떤 글에서 읽었는데요. 사탄이요, 뜨거움에는 견딜 수가 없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뜨거움에는 사탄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사탄이 제일 좋아하는 마음의 상태가 있는데 냉랭함이에요. 냉랭함. 많이 받고도 감사합니다. 많은 걸 누리고도 기쁨이 없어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감사로 넘치게 해라. 우리가 얼마나 감사로 넘쳐야 될 사람들인가. 우리가 얼마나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리가 감사할 것이 많은 사람들인가. 오늘 세 가지만 이야기하는데요. 첫째는 우리가 구원받은 걸 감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예수 믿는 사람이 된 것 감사한 겁니다. 허물로 죄로 죽었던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살아난 것이 감사한 겁니다. 이것보다 더 감사한 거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보다 더 귀한 거 있을까요? 더 큰 감사의 제목이 있을까요? 우리 아이가 좋은 대학 갔습니까? 괜찮습니다. 좋은 데 취직했습니까? 괜찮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비교도 할 수 없는 큰 감사의 제목이 있는데 우리 아이가 죽을 뻔했다가 살아난 겁니다. 그거하고 대학 간 건 비교도 안 됩니다. 우리 아이가 죽을 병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었는데 내가 기도하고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이 아이가 새 생명을 얻었다. 이것보다 대학 간 거하고 취직한 거하고 비교가 됩니까? 우리가 왜 감사가 넘쳐야 됩니까? 우리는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스촨성 대지진 때 여러분 딱 반응은 두 가지입니다. 칠천 개의 초등학교 학교들이 다 무너졌을 때 생존한 아이를 본 부모는 기뻐하고요. 그 아이를 발견하지 못한 부모는 슬픈 겁니다. 생존한 부모의 기쁨은요, 이 아이가 옷이 찢어졌든지 이 아이가 조금 다쳤든지 상관하지 않아요. 이 아이가 살아있구나. 이게 감사의 이유입니다. 오늘 또 주로 받았으니라는 말이 나와 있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된 것이 너무 감사한 겁니다. 염려하지 말라는 거죠. 종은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종은 그냥 오늘 주인이 원하는 것만 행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왜 염려가 많은가 하면 내가 자꾸 주인이라 생각하니까 염려하는 겁니다. 모세 보고 바로 앞에 가라 그랬잖아요. 모세가 못 간다 그래요. 왜냐하면 그 자기가 일하는 걸로 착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랍니다. 이 일은 내 일이니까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너는 내 옆에 있기만 하면 된다. 우리 가정의 주인이 누굽니까? 엄마입니까? 아닙니다. 아버지 아닙니다. 에스라서 맨 마지막에 보면요, 이 상황이 끝납니다. 에스라가 율법을 준행하고 연구하고 준행하여 가르치기로 결심하고 바벨론 포로에 있던 사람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와서 열심히 가르쳤어요. 그럼 성공해야 되잖아요. 근데 에스라가 어떻게 끝납니까? 이상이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들이고 그 중에 아이를 낳은 자도 있었더라. 이렇게 끝납니다. 학자들은 말합니다. 에스라의 개혁은 실패한 것. 이방인과 결혼해서 거룩한 씨를 다섯 개 만들고 그래서 잘 해결했어요. 내보내기로. 근데 해결 못한 게 있어요. 뭐냐면 그 사이에 태어난 아이들. 이사, 에스라는 이렇게 끝납니다. 우리가 해결하는 문제가 항상 그렇습니다. 이거 하나 해결하면 또 남아있고 저거 해결하면 또 남아있고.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그래서 목자한테 맡기면 되는 거예요. 이건 목자가 고민할 문제예요. 이건 목자가 염려할 문제예요. 우리의 염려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오늘도 복음을 증거하나. 사도 바울이 가졌던 그 괴로움 그 딱 하나입니다. 왜 하나님의 사랑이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전파되지 않는가? 그거 하나면 됩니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너무 귀중한 말씀이죠. 우리 목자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괜찮아요. 목자가 나와 함께 하시죠. 이게 제일 큰 소득이고 제일 큰 감사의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또 감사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그 안이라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죠. 그러나 우리도 또 어디에 입니까? 그 안에 행하고 그 안에 뿌리를 내리고 예수님 안에 거할 자리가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큰 감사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말이에요. 왜 보호해 주실까요? 그 안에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행한다는 말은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이 보호하심을 여러분이 믿어야 됩니다. 이번 목요일날 저녁에 고은 목사님 모시고 금요일날 최혜승 장로님 모시잖아요. 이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 우리 아이들까지 보호해 주심을 믿고 나와야 되는 겁니다. 참 중요한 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는 못 믿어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지 않을 거라고 자꾸 생각해요. 그래서 믿음으로 행하지가 않아요. 믿음으로 행할 때마다 이거 걸리고 저거 걸리고 그 걸리는 것마다 주님께서 다 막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행하는 건 앞으로 갈 수 있게 하시는 거죠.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 또 한 가지는 뿌리를 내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뿌리 내린다는 말은 뭡니까? 뿌리가 내려야지 높이 자라는 거죠. 뿌리를 내려야 열매 맺는 거 아닙니까? 근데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뿌리가 하나 꼭 감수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건 어두움입니다. 뿌리가 어두움을 싫어하면 뿌리는 깊이 못 갑니다. 뿌리가 어두움을 두려워하면 뿌리는요 내려갈 수도 없고 밑에 있을 수도 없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열매도 없고 아프고 병들고 시듭니다. 그런데 뿌리 내리도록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거죠. 자, 설교집에서 읽은 내용인데요. 유치원에 다니는 딸 하나를 키우는 부부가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원인 모를 병에 걸려서 죽게 되고 아버지와 어린 딸은 엄마를 땅에 묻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에 시작해서 방, 부엌, 응접실 변한 거 하나도 없지만 다 다르게 보입니다. 밤 시간이 돼서 침실에 아이를 눕히고 기도해주고 잘 자라 나왔습니다. 조금 있다가 아이 우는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아빠가 아이에게 들어갔습니다. 아이가 무섭다고 이야기합니다. 아이고, 아빠가 옆에 있는데 뭐가 무서워? 괜찮아, 잘 자. 한참 있다가 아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빠, 아빠는 캄캄해도 나를 사랑해요.
여러분, 우리는 캄캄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죠. 캄캄하면 하나님 안 계신다고 생각하고, 캄캄하면 하나님 능력 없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우리는 캄캄함 속에서 오히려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뿌리 내릴 기회를 자꾸 우리는 잃어버리는 겁니다. 문제는 고난이 아닙니다. 고난의 위치입니다. 나와 주님 사이에 고난이 있다면 이 고난은 자꾸 나를 밀어낼 거예요. 그러나 고난이 이 사이에 있지 않고 밖에 있다면 이 고난은 나를 주님으로 계속 가게 만들 겁니다. 어떻게? 뿌리가 내려앉는 거죠. 뿌리가 내려가는 거예요. 뿌리가 깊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손양원 목사님, 그분이 감옥에서 드린 기도가 있습니다. 빈방에 홀로 앉으니 고독이 몰려오네. 성삼위께 거하시니 모두가 함께 식구가 된다네. 고난 올 테면 와라. 나는 괴로움 중에 온갖 진리를 체험할 것이니. 뿌리가 내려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참 고난이 와도 뿌리 내릴 수 있도록 보호하고 계시고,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발걸음 내딜 때마다 주님 보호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마지막으로 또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여기 교훈을 받은 대로라는 말이죠. 믿음에 굳게 서서. 여러분, 잘못된 교훈을 믿는 사람 많습니다. 참된 교훈인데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사람도 많습니다. 정말 이거는 믿음에 굳게 서서 이래 살아야 되는데 믿음이 약해서 바른 교훈을 받고도 믿음으로 살지 않는 사람 많다고요. 동시에 이거는 틀린 교훈이에요. 곧 시들어버릴 거야. 이거는 꽃이 시들고 잎이 떨어지듯이 곧 시들어버릴 교훈인데도 그거를 또 철두철미하게 믿고 있는 사람이 또 많다고요. 우리는 어느 쪽입니까? 골로새 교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쓴 이유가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온 겁니다. 그래서 엉뚱한 걸 자꾸 가리킵니다. 그게 십육 절에 나와 있죠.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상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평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의 그림자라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다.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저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체의 마음을 좇아 헛되이 가장하고. 여러분 세 가지 기억하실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본 것을 의지하는 것 위험합니다. 육체의 마음을 쫓는 것 위험합니다. 이렇게 하도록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서 헛되이 과장하고 있습니다. 야, 여러분 여기 보면 천사가 나오죠. 천사 숭배. 이거는 뭐냐 하면 예수님 한 분이면 되는데, 야, 예수님뿐만 아니라 천사도 니 도와주면 좋을 거니까 천사에도 기도해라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예수님 한 분 책임지는데도 불구하고 어? 뭐 어떻게 해라. 뭐 이렇게 하면 직지 잘 되고 이렇게 하면 대학 잘 가고 빨리 의지해라. 빨리 예배보다도 빨리 그 길로 가라. 예수님 한 분이면 되는데, 그분의 스승 한 분이면 되는데 여러 스승을 두고 있는 거예요. 여러 스승을. 여기 또 거짓 겸손이 나오죠. 이건 뭡니까? 교양 있는 척, 예절 바른 척 이러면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겁니다. 고사 지낼 때 저라는 거죠. 큰 빌딩 짓고 고사 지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일부러 겸손한 척. 그건 하나님의 자녀 왕 같은 제사장이 할 일이 아닙니다. 근데 그걸 가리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맥힌다는 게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본 것을 의지하고 싶거든요. 사람은 육체의 마음이 끌리는 곳으로 가고 싶거든요. 그리고 우리를 유혹할 때 그냥 유혹하지 않고 헛되이 과장합니다. 집단 애국주의의 탄생 히틀러라는 책을 보면 유대인들을 학살하고 독일 장애인들을 많이 죽인 히틀러. 육백 명의 유대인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히틀러가 낸 전쟁 때문에 오천만 명이 사상자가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리안족의 순수 혈통을 유지하기 위해서 히틀러는 독일인, 유대인 모든 장애인들을 다 모아가지고 죽입니다. 그래서 죽이려다가 기독교와 개신교와 캐톨릭의 반대가 있어서 그걸 중간에 멈, 멈추지만 많이 죽었어요. 아이들 많이 죽었어요. 장애인이라고. 그런데 이건 히틀러가 혼자 한 게 아닙니다. 히틀러가 바이마르 공화국 때 쿠데타를 일으키죠. 근데 그때 실패합니다. 그럼 그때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바이마르 공화국 지도자들이 히틀러를 오 년 동안 금고형 최소 형량을 때립니다. 매기는데. 왜냐하면, 왜냐하면 히틀러의 광적인 행동은 싫었지만 히틀러가 말하는 그 유대인에 대한 증오감, 그건 자기들도 공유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오 년 동안 히틀러는 나의 투쟁이라는 책을 씁니다. 정치 세력을 더 공고히 합니다. 죽었어야 되는 건데. 본 것을 의지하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다 보니까 진리에 따라 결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가 석방됩니다. 독일 국민들은 그 히틀러에게 자기를 던져버려요. 왜냐하면 자기들에게 고난을 안겨준 범인의 이름이 호명되는 걸 듣고 싶었기 때문에. 그래서 선동가들이 먹히는 게 여기 있는 겁니다. 진리를 말하는 사람보다 거짓 예언자들에게 더 많은 사람이 쏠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자기 듣고 싶어하는 말, 자기 증오하고 그런 대상들을 누군가 거론해 주기를 원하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됐나요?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삼십일 날 히틀러는 자살하죠. 히틀러가 남겨진 게 뭐가 있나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황폐한 조국, 황폐한 독일 사람들. 히틀러가 약속 지킨 거 딱 하나 있습니다. 볼가강부터 대서양까지 있는 유대인들을 죽인 것. 그건 히틀러 약속 지켰습니다. 나머지는 모든 독일 국민들은 황폐화되고 독일 나라는 약해지게 되고. 이 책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패배를 경험하고 나서야 민주적 이성과 인류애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독일 국민은 성숙해졌다. 그러나 그 대가는 엄청난 폭력이었다. 여러분, 육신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지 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의로 교육하기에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랬습니다. 어디로 나와야 됩니까? 말씀 있는 곳으로 나와야 됩니다. 말씀을 들어야 돼요. 꽃은 떨어지고 잎은 시들지만 주의 말씀은 영원한. 그래서 참으로 감사한 것은 그 말씀이 오늘도 내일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 가지죠. 하나는 여러분 좀 감사하셔야 됩니다. 이걸로 인하여 감사해야 되는 거죠. 이걸로 인하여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보답해야 됩니다. 보답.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기 위해 희생한 것처럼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그 안에 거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헌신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 헌신해야 됩니다. 관계 정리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 하나로 만족하며 말씀을 더 배우도록 말씀 앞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무화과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우리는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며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감사하면 어떻게 됩니까? 감사하면 주님과 함께 높은 길을 가게 되는 겁니다. 감사하는 자가 가는 그 길, 주님과 함께 가는 그 높은 길. 기도하시겠습니다.